자, 조직개혁론입니다. 이제 고전이론부터 이제 쭉 연결될 건데 순서가 과학적 관리법이 1번이죠. 그 다음에 인간관계론이고요. 그 다음에 목표관리가 되고 조직발전이 돼요. 자, 여기까지가 대개 X인간들이야. 합리경제인간, 사회인간, 교환모형 X인간들이고요. 여기서 전부 다 Y인간들이야. 조심할 거는 여기까지가 환경이 안정적이에요. 안정적. 환경이 안정적이라는 거는 목표가 명확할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MBO를 조심해야 돼. 환경이 안정적인데 인간이 Y인간이야. 그러니까 하향적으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상향적으로 올라가요. 또 환경이 안정적이니까 명확하게 계량화 시킬 수 있고 구체화시킬 수 있고요. 그다음에 다른 부서와 만나는 게 아니라 주로 아래 위, 윗사람과 아랫사람의 합의 속에서 목표가 만들어져 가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X인간인가 그다음 Y인간, 환경 여기까지가 MBO까지가 안정적이고 조직 발전은 전부 다 불안정, 여기 뒤에는 전부 불안정합니다. 됐죠? 그다음에 Y인간은 MBO부터 Y인간들이야. 그래서 이런 걸 좀 잡아놔야 됩니다. 자, 제일 먼저 과학적 관리법 나왔을 때는 고전이론으로 풀면 되죠. 고전이론, 테일러가 제일 먼저인데 테일러는 노동자를 연구하죠. 인류직공이야. 인류직공이 업무 처리한 방식을 그대로 그림으로 그리는 거야. 그치? 동작하는 방법, 그 다음에 공구 쓰는 방법을 그대로 그려가지고 이걸 가지고 최선의 업무 처리 방법을 발견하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노동자를 선발한 다음에 그대로 훈련시켜요. 그래버리면은 내가 너를 세밀하게 감시하지 않아도 몇 시간 일하면은 업무량이 얼마 나올 것인가 계산이 돼요. 이게 이제 기본급이 될 거고, 이걸 가지고 플러스 알파 했을 때 차별적으로 성과급을 줄 겁니다. 자, 그럼 인간은 기본적으로 물질가치 강조하는 합리경제인간. 그 다음에 물건을 찍어내는 게 목적이지 환경에 적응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폐쇄체제 이론. 그 다음 미리 모든 게 하향적으로 짜져 있으니까 공식구조겠죠. 관리자가 방식을 발견하는 거야. 노동자는 발견된 방식에 따라 열심히 일하는 거고 이윤이 나오면 이걸 가지고 나눠 가져야 되겠죠. 테일러는 그래서 노동자를 연구하다 보니까 과업관리라고 그래. only 물건을 만든 노동자만. 반면에 페욜은 기업이라는 게 물건만 만든 건 아니잖아요. 뭐 마케팅도 해야 되고 금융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런 전 과정을 다 본다고 해서 전체 과정이고, 이런 전 과정은 노동자가 할 일이 아니라 최고 책임자가 할 거니까 최고 책임자 시각의 연구가 페욜이 될 거고, 노동자 시각의 노동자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제일 잘할 것인가를 위해서 만들어준 게 테일러예요. 됐지? 그래서 생산성을 높여가지고 노도 이득이고 사도 이득이라는 겁니다. 드디어 관리자란 개념이 등장해요. 그지? 관리자가 업무를 최고로 잘할 수 있게 만드는 사람이야. 방법을. 맞죠? 2번 틀렸죠? 사회욕구는 관계욕구야. 인간관계론 있고 얘는 물질욕구예요. 답은 2번이고요.
그 다음에 보다시피 업무와 인력의 결합인데 이거 누가 한다고요? 관리자가 하는 거야, 관리자가. 하향적으로 만들어지는 거야. 하향적으로. 다만 노동자를 연구하다 보니까 테일러는 상향적 분석 단위라고 그래. 왜? 노동자 연구했으니까. 근데 노동자 연구하는 걸 노동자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관리자가 해서 내려준 거기 때문에 하향적으로 내려오겠죠. 이제 방식은. 그 다음에 업무 수행을 위한 최고 방법이 있다 없다? 있어. 이걸 위해서 그 일을 제일 잘하는 인류직공의 시간행동 동작 연구, 시간 연구 동작 연구를 그대로 베끼는 겁니다. 공부 제일 잘하는 친구들의 방법을 그대로 베껴가지고 우리가 그대로 하는 겁니다. 됐죠? 맞는 말이다, 이것도. 답은 그래서 뭐가 틀렸다? 2번이 틀렸습니다. 사회욕구가 아니라 물질 욕구가 돼야 돼요. 자, 테일러의 이론 잘 반영하고 있는 건 MBO, 다면평가는 목표 관리예요. 여러 명이 참여해서 하는 거니까 목표 관리와 관련돼 있고 성과 상여금이야. 성과 상여금, 이게 차별적 성과금이겠죠. 그 다음에 1번과 4번이 묶일 겁니다. 고위공무원단 이거와 관련이 없고 엽관제와 관련돼 있어요. 그치? 고위공무원 통제하려고 그 정치 지도자가 임명하는 공무원들, 고위공무원단. 답은 그래서 2번입니다. 성과 상여금제. 자, 그 다음에 인간관계론에 문제가 없죠. 얘가 나왔을 땐 주로 앞에 많이 있었어. 신고전으로 많이 나와요. 호손 실험. 신고전으로 많이 풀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그 앞에 갖다 놨기 때문에 뭐 여기 다시 갖고 오진 않았습니다. 얘가 나왔을 때는 사회인간 역시 외재적이야. 왜 내 안의 동기부여가 아니라 타인들이 나한테 주는 감정이나 이런 거기 때문에 X인간이에요. 역시 교환 모형이야. 다만 물질 가치가 아니라 관계 가치일 뿐이에요. 또 생산성이 목적이야. 인간을 참여시켜주는 건 맞는데 진짜 목적은 생산성이기 때문에 일명 젖소 사회학이라고 그래요. 이런 비판들. 그 다음에 호손 실험 알아놔야 되고요. 호손 실험. 그 다음에 MBO 조심해야 돼. 목표 관리. 이 목표가 단기 목표야. 단기 목표. Objective가 단기 목표야. 골 같은 장기 목표가 아니라 단기야. 왜? 환경이 안정적이니까. 다만 인간이 Y로 바뀌었어요. 50년대 후반에 만들어져요. 50년대 후반에 피터 드러커에 의해 도입되었고 미국은 70년대 초반에 예산관리 기법으로, 한국은 김대중 정부 때 공무원, 고위공무원들의 근평 기법으로 들어와요. 다양하게. 어쨌든 이 친구는 위에서 내려가는 게 아니라 밑에서 올라가면서 목표가 합의되는 거야. 상향적으로. 근데 환경이 안정적이니까 아주 구체적이고 계량적으로 단기적으로 목표를 설정하는 거예요. 또 환경이 안정적이니까 옆에 부서와 만날 필요는 없고 주로 위아래 참여 통해서, 그치? 그 다음에 단기 환류를 통해서 점점 높여가는 거야, 이게. 자, 부하와 상사의 참여를 통해 설정한다. 맞아요. 그 다음에 중장기 목표 아니야. 틀렸어. 중장기 목표보다는 단기 목표야.
그치? 이게 가능하다는 거는 환경이 안정적이고 예측이 되니까요. 맞죠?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이 맞습니다. 리을은 뭐가 틀렸냐면은 개별 구성원인데, 어유 서로 써놨네. 구성원이야. 이건 맞는데 정성이 아니라 정량적이야. 정성은 질적이라는 소리예요. 정량적이고 주관이 아니라 객관적이야. 아주 구체적이고 계량적이고 양적인 목표입니다. 됐죠? 개별 구성원이 합의해서 만든 건 맞지만 그래도 양적이고 객관적이다. 그래 틀렸습니다. 정성으로 물어봤네 이거는. 올해 시험에는 좀 쉬운 게 많이 나왔네. MBO도 나왔고 과학적관리도 나왔고. 아, 그 작년이었구나. 옳은 게 기역과 디귿이죠. 자, 옳지 않은 거네요. 목표 설정 과정에 부하를 참여시킨다. 그러니까 동기가 부여되고 사기가 앙양된다. 맞죠? 그럼 어쨌든 계량적으로 양적으로 설정할 겁니다. 주먹구구 관리가 아니라 배격한다 맞고 단기지만은 성과 능률 맞습니다. 반면에 3번은요. 이건 PPBS와 비교한 거야. 왜 비교되냐면요. MBO가 계획예산의 대체로 닉슨 대통령 때 잠깐 들어와요. 그 다음에 GBB로 바뀌지만 그래서 이 친구는 비교되는 게 되게 많아. 과학적 관리법과도 비교되고 조직발전론과도 비교되고 TQM과도 비교되고 그 다음에 PPBS와도 비교돼요. 됐지? 그래서 기대되는 목적과 이걸 달성할 수 있는 대안을 쭉 나열해 놓은 다음에 최고 대안을 만드는 것은 PPBS야. 피터 드러커가 50년대 말에 소개를 했고 닉슨 아저씨가 70년 초반에 연방에 도입하면 13년도에 76년도에 GBB로 대체돼요. 됐지? 그래서 답은 뭐가 틀렸다? 3번입니다. PPBS와 비교되는 문제는 잘 없는데 아주 옛날 문제네요. 이건 PPBS와 비교한 겁니다. 이거는 계획예산과. 아, 비교 밑에 써놨지. 이거 이게 또 써놨잖아. 봐. 그 계획과 비교된다고. 왜 닉슨 때 얘가 그 PPBS가 사라지고 MBO로 바뀌잖아. 지금 힌트를 줬지 이것도. 자, MBO가 된다는 것은 일단 Y인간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 환경이 안정적이어야 돼. 그래야지 계량적이고 구체적인 목표를 만들 수 있으니까요. 됐죠? 집권화돼 있으면 잘 안 되겠죠. 집권화된 조직의 경직성을 완화시키는 데는 다 도움이 되겠지만 집권화된 조직이라면 이걸 도입하기가 어려워요. 됐지? 계층 질서가 뚜렷하다 보면 참여가 잘 안 될 거니까요. 그다음에 결국 성과에 맞게 보수 줄 겁니다. MBO가 자기 실현인과는 맞지만 결국 이 성과 결과를 바탕으로 다음의 목표 설정이라든지 보수가 책정이 될 겁니다. 됐지? 틀렸습니다. 성과 관계없이가 틀렸어요. 그다음에 3번이 정답이죠. 업무가 명확해야 돼. 그래야지 계량적이고 가시적이고 단기적으로 만들 거니까요.
반면에 4번 틀렸죠. 환경이 안정적이고 확실해야 돼요. 그래야 계량화될 거니까 답이 3번입니다. 자, 조직발전론입니다. 조직발전론은 문제는 없는데 거의 유일한 인간을 바꿔가지고 조직을 개혁하는 기법이에요. 조직발전론은. 그래서 MBO와 많이 비교돼. MBO가 결과 중심이라면은 과정 중심이고, MBO가 좀 더 장기적이라면 단기적, 아니, MBO가 단기적이라면 장기적이고, MBO가 양적이고 객관적이라면 얘는 좀 더 질적이고요. 그치? MBO가 내부 전문가, 내부 참여자 중심이라면 얘는 외부 전문가 중심일 거고요. 외부 전문가가 들어와서 여러분의 가치관, 태도, 더 나아가서 조직 문화까지 바꾸려고 그래요. 됐지? 인간개혁 기법입니다. 사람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사람을 고치는 거야. 의사가 사람의 생명, 육체적 문제점을 고치듯이 여러분의 정신적 문제점을 얘가 고쳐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엘리트주의, 선량주의 방식이 반영돼 있고요. 고도의 인간 조종술이란 비판받습니다. 그렇죠? 자, 이런 조직 발전의 여러 기법이 있는데 제일 잘 나온 게 감성훈련이야. 10명 정도의 낯선 사람들을 실험실로 데리고 가. 인위적으로 만든 상황이지만 그 안에서는 어떠한 제약도 없어요. 자연스럽게 행동해가면서 나를 표현하고 타인을 이해하는 기법이야. 성과 높이자는 게 아니라 대인관계 능력을 키우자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모르는 낯선 10명의 소수 사람들, 그치? 허심탄회하게 자신의 느낌을 말하고 타인이 나를 어떻게 이해 생각하는지 귀담아 듣고, 그쵸? 이게 바로 감성훈련입니다. 역할 연기는 그게 아니라 입장을 바꾸는 거죠. 네가 과장 해봐라, 내가 직원 해볼게, 네가 민원인 해봐라. 이게 입장 역할 연기야. 직무순환은 2, 3년 단위로 일을 바꿔가면서 배우는 거고요. 답은 3번입니다. 다 써놨으니 읽어보시고요. 자, TQM입니다. TQM은 사실 일본에서 이제 발달했지만 미국 거였어요. 통계학이야. 그치? 일본이 패망한 다음에 다시 산업화되는데 물건이 별로 질이 안 좋았나 봐요. 이러다 보니까 미국의 통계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통계 전문가를 좀 도입해가지고 영입해가지고 도대체 어디가 문제인지를 진단하게 만들었어요. 그치? 그치? 진단. 그리고 이 진단을 통해서 그 문제점을 지속적으로 개선해가지고 80년대 가면은 오히려 미국보다 질이 더 좋아져요. 그치? 한마디 고객 만족 기법이고 품질 관리 기법이다. 그래서 total quality, MBO와 많이 비교됐죠. MBO가 개별적이나 부서 내 시각이라면은 얘는 전사적이야. 전체 조직이야. 왜? 고객이 만나는 물건은 전체 구성원이 다 만든 그 완제품 보는 거지 부서별로 보는 게 아니니까요. 됐죠? 그래서 MBO, TQM은요, 이런 기존 부서는 그대로 있어요.
이거 없앤 건 아니야. 근데 요렇게 묶여가지고 하나의 과정이 만들어지면 요게 팀이 돼가지고 요 팀이 완결되게 고객에게 만족감 있는 물건을 주는 겁니다. 내가 잘한다고 해서 될 문제는 아니야. 내가 아무리 잘하더라도 얘가 잘못해버리면 전체가 문제가 되는 거니까요. 그치? 그리고 통계적으로 어디가 문제 있는가를 조사해 보는 거야. 그 문제점을 지속적으로 없애는 게 목적이다. 그래서 MBO가 주로 내부 구성원들의 참여라면은 얘는 고객의 만족이다. 그치? 기존의 관리기법이 고장남 고쳐주는 거라면은 얘는 안 그래요. 무결점이고 지속적 개선인데 점진적이야. 기존의 구조를 개혁하는 게 아니라 과정 절차 문화를 지속적이고 점진적으로 개혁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집권화된 게 아니라 보다시피 고객과 만나는 요 팀이 한 팀이 돼서 줘야 되겠지. 분권이 될 거고요. 사후가 아니라 사전 예방이 돼야 될 거야. 또 보다시피 개별 과업이 아니라 집단 노력이야. 틀렸죠. 그래서 옳은 것은 고객이다, 무결점주의다, 기역과 니은이 옳네요. 답은 1번입니다. 집권이 아니라 분권이 돼야 되고 사후 통제가 아니라 사전 예방이 돼야 되고 얘는 개인 노력이 아니라 집단 노력이 돼야 돼. 그래서 저는 불량품 제로 운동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데밍상이니 뭐 말콤 브리지상이니 ISO 9000 시리즈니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겁니다. 내려가겠습니다. 자, 성과평가네요. 성과평가는 개인의 성과를 향상시키기 위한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서 뭐 개인도 있고 조직도 있어요. 됐지? 근데 개인의 평가에는 두 가지가 있죠. 우리 배웠잖아. 근평 아직 안 했구나. 근평기법. 근평기법은 4급 이상의 성과계약, 5급 이하의 근무성과평가 제도가 있고요. 조직성과평가표가 바로 아까 봤던 BSC라든지 TQM이에요. TQM. TQM이나 BSC 같은 것들은 뭐다? 개인이 아니라 조직평가표입니다. 답은 2번이네요. 됐지? 어쨌든 이게 잘 되려면은 구성원이나 최고 관리자가 참여해야 될 거고요. 당연한 말이고 결국 평가라는 거는 목적에 맞게 하는 거지. 목표가 명확하다, 목표 달성도로. 이게 모호하다면은 뭐 기능의 건전성을 할 건데 어쨌든 목표와 직접 관련돼 있다는 겁니다. 답은 그래서 뭐가 틀렸다? TQM은 개인 평가표가 아니라 조직 전체 평가표입니다. 또 누구도 있다? 아까 봤던 BSC도 있어요. 개인 평가는 근무 성적 평가하고 그다음에 성과 계약 등 평가 합쳐서 근평이죠. 답은 2번입니다. 또 BPR은 이거는 자 TQM은요. 기존의 구조는 놔둬요.
구조 놔둔 다음에 요렇게 팀을 만드는 거야. 근데 문제가 뭐냐면 기존의 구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팀이 만들어졌을 때 이게 원활하게 업무 처리하기 힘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아예 BPR은요, 이 전체를 없애요. 다 없애버리고 이 문제에 맞게 새로 과정을 만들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단기적이고 급진적이고 극적으로 성과 높이기 위해서 과정 중심으로 업무를 재배열하는 게 BPR입니다. 됐죠? 구조개혁도 아니고 얘는 과정 절차 개혁이야. 물론 TQM도 과정 절차 중심이지만 기존의 구조는 그대로 있어. 그래서 점진적이야. TQM은. 얘는 근데 급진적이고 only 프로세스 중심의 급진적이고 단기 성과하고 문제 해결하고 해체되고 다시 만들어요. 수평 구조와 거의 유사합니다. SM 전략 기억나죠? 장점이 있다, 단점이 있다, 위기가 있다, 기회가 있다. 이걸 가지고 네 가지 전략이 나와. 공격이냐, 방어냐, 방향 전환이나 다각화냐. 이걸 가지고 전략 세우겠다는 겁니다. 조직의 내부 요소, 외부 요소. 내부에는 장단점이, 외부에는 위협과 기회가. 네 가지 전략이 나올 겁니다. 이게 전략 관리인데 역시 7급에만 나왔지 여긴 없네요. 그치? 여기까지가 이제 거의 뭐 개혁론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보사회론입니다. 전자정부로 넘어들어갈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